안녕하세요, 벤티입니다. 오늘 제가 바로 매니저, 부매니저를 뽑을 거예요. 편집 안 한 점 죄송하고요. 일단 매니저를 뽑을 거예요. 나이는 필수, 또는 매니저가 되면 이러이러한 활동을 하겠다. 구독, 좋아요는 반드시, 소통을 몇 퍼센트 할 수 있는지. 부매니저도 똑같아. 싫어요 X, 구독 동그라미, 좋아요 동그라미 이렇게 해주세요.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글씨체 진짜 똥이죠? 이렇게 해주세요. 싫어요 다섯 개 이상의, 아니, 열 개 이상인 사람은 이거를 하지 말아주세요. 불법. 이거를 하면 불법. 싫어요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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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 제 동영상이 사십, 사십 개가 넘어서 오십 개인가? 하는 거의 구독하고 좋아요만 꾹꾹. 그럼 안녕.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.